여성성까지 포기하신다고 하시면 심적으로 큰 부담이 되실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심적 부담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좋은 수술이 아닐까 합니다. 유방재건 수술, 미세수술, 암수술 후 재건 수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 성형외과 이준용입니다. 어, 유방은 여성에서 여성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신체 기관이죠. 그래서 유방을 재건한다는 의미는, 어, 단순히 이제 질환에 대한 회복뿐만이 아니라 여성성에 대한 회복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음, 외상이라든지 유방암 이런 일들로 인해서 유방이 손상된 경우 이런 수술을 통해서 유방을 다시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을 유방재건술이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뭐 유방에 외상을 입거나 하신 경우에도 해당이 되겠지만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유방암이고, 한국의 경우에는 이제 여성들이 사십 대일 때 가장 흔하게 발생하고 그 이후에 오십, 육십 대에 또 호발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가장 일생에서 활동적인 시기 때 유방암이 발생한다는 얘기고, 그 이후에 삶을 생각했을 때 유방 재건에 대한 거는 반드시 삶의 질 측면에서도 반드시 고려를 해봐야 될 생-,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은 초음파라든지 맘모그램, 엠알아이 이런 영상검사를 통해서 유방암의 범위를 알고 그다음에 절제할 예상 범위를 정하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성형외과적으로 재건할 유방을 어떻게 재건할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특히 복부를 이용해서 유방을 재건하는 경우에는 복부를 이용한 재건술은 혈관에, 혈관을 이어주는 혈관 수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공여부가 될 복부와 그다음에 흉곽에 대한 혈관 촬영이 같이 필요하겠습니다. 먼저 시기에 따라서 즉시, 즉시 재건과 지연 재건으로 나뉘게 됩니다. 이제 결국은 즉시 재건이라는 거는 이제 외과에서 유방암을 제거를 하고 바로 다시 만들어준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일반적인 경우는 이제 암의 치료가 이게 암 수술 후에 항암 치료가 많이 진행될 것 같지 않고 비교적 병기가 낮은 경우에, 어, 즉시 재건을 시행하게 되겠고, 병기가 높고, 어, 수술 후에 이제 많은 항암 치료가 필요한 타입이라든지 그런 경우에는 일단은 암 수술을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다 항암 치료라든지 이런 것이 끝난 이후에 그 다음에 재건 수술을 하게 됩니다.
조직 확장기라는 일종의 물풍선이 있습니다. 그거 물풍선을 납작하게 만들어 놓고 먼저 유방 안에다가 집어넣어 주게 되겠죠. 그 이후에 상처가 낫고 나면 거기에 다시 물을 집어넣어서 조직을 팽창시켜 줍니다. 그러면 우리 임신하면 배 늘어나듯이 조직이 이렇게 늘어나게 되고, 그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 원래 있던 보-, 물풍선을 뽑아내고 임플란트를 다시 넣어주는 두 번째 수술을 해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 헬스 하신 분들 보면 등에 역삼각형 근육이 보이는데 이게 광배근이라고 하죠. 이 광배근은 굉장히 얇고 넓은 근육으로 등에 있는 조직들을 많이 붙여서 가지고 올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등 쪽에서 앞쪽으로 그 광배근을 돌려서 광배근을 접어서 유방 안에 넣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이용한 유방재건술이 광배근을 이용한 유방재건술이고, 배를 이용하는 방법이 또 하나 있는데, 대표적으로 배에 있는 살, 배에 있는 복부, 어, 지방과 피부를 이용해서, 어, 유방을 재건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가장 부담스러워 하시는 부분은 수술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런데 유방 재건이라는 것은 수술을 하시고 나서도 보통 기대 여명이 굉장히 삼십 년 이상 길기 때문에 꼼꼼히 좀 수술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전에는 이것이 보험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의료보험이 아닌 비보험으로 수술이 돼서 굉장히 비쌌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유방 전절제술을 받으신 경우에, 어, 현재는 의료보험에서 유방 재건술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런 많은 비용 부담에 대한 걱정은 이전보다 훨씬 덜 하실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뭐 자가조직의 경우, 자가조직의 경우는 등으로 하게 되면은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가 더 소요가 되고, 어, 복부를 이용한 경우에는 여섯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가 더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형물로 가는 경우는 두 단계가 걸치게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넣었을 때 한 번, 그 다음에 나중에 실제 보형물을 넣을 때 한 번, 두 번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합친 시간은 등을 수술했을 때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걱정을 하시는 게 어, 등에 있는 근육을 쓰게 되면은 근력이 약해지지 않습니까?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등에 있는 근육이, 어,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크게, 어, 근력이 약해져서 힘들다 이런 느낌을 받으시지는 않으실 것이고요. 만일 본인이 어떤 뭐, 뭐 험한 운동을 좀 하신다든지 근력이 많이 필요한 일을 하신다고 하면 그것에 대해서는 유방을 재건하실 때 상담을 다시 해보시는 것이 유방 보형물 주변에서 암이 생겼다라는 보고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뭐 리콜도 하고 한참 좀 소란스러웠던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제 어 그런 일이 있었긴 하지만 사실 보형물 자체가 워낙에 많이 쓰였고 현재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재건 방법 중에 하나가 유방 보형물을 이용한 유방 재건이 되겠습니다. 현재 문제가 됐던 보형물은 사용이 중지가 되었고 그 환자분들은 나라에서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안들도 다 있기 때문에 너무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